응, 안녕. 반갑다. 여기가 더 좋아. 어차피 가야 돼, 다음 달에. 한 달도 안 남았어, 이제. 돈을 안 써도 좋아, 나는. 가만히 있으면 좋아. 뭐 그것도 맞지. 한국에 그냥 누워있기만 해도 좋긴 해. 살아있지, 그럼. 총 맞을 일이 없어. 여기 그, 나 거주하는 곳. 텍사스야. 텍사스에 어느 도시 있어. 음. 아, 스폰지밥이 텍사스 좋아해? 그건 또 뭐야?
아, 그리고 여기 좋은 게 여기는 어, 나 스폰지밥 어릴 때 잘 안 봤어. 그 여기는 좋은 게 twitch가 그 twitch 코리아 아니라 미국 twitch라. 아, 다람이 미국 twitch라 그 천팔십 프레임 되, 천팔십 피 되고 그리고 또 뭐야, 한국 twitch는 이제 동영상 올려놓으면 이 주 저장 안 되는데 여기는 그거 여전히 되더라고. 그래서 동영상 보관이 돼. 아주 좋아. 잠시만. 아, 인종차별. 아, 누가 그 저번에 한번 필리핀 필리핀계 미국인이 나한테 그 칭칭총이라고 하긴 했어. 근데 뭐 별로 신경은 안 써 나는. 아, 룸메 그 여기 사실 그 여자친구랑 같이 지내는 곳인데 여자친구는 지금 그 집에 가 있어. 참지 그럼 뭘 어떡해. 그냥 그러지 말라고만 했지. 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어. 하우. 아이고, 채팅하면 어 없앴다. 됐다. 음, 음. 한 명 더 있어 지금 누군지 몰라도. 그러게. 그냥 잠깐 켜본 건데 심심해서. 잠시만 나 홍보 좀 하고 올게. 응. 아, 그래? 재밌게 보고 와라. 그거 재개봉했나 보네.
아, 홍보 뭔 홍보야, 귀찮. 아, 그럼 다른 성우로 다른 성우로 이번에는 개봉하나 보네. 채널 포인트가 뭐야? 나 뭔지 잘 모르겠네 그게. 이런 게 뭐야? 나 이거 스트림랩스라 안 보여. 뭘 올렸는지 뭘 올렸는지 모르겠어. 뭐 봇, 봇 말하는 건가? 음, 음식 맛있어. 근데 베트남 음식이 제일 맛있고 그리고 그 뭐 뭐 스테이크나 아니면은 그 고기 뭐라 그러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텍사스 바베큐 뭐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좀 짜기도 하고. 음. 근데 아, 그런 얘기 안 하지. <laughs> 누가 그런 얘기. 그런 사람 없어 여기. 음. 아, 그리고 사실 모르는 사람을 만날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막 여행 다니고 이런 게 아니라서. 물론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기도 했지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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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은 없었어. 어. 마당발이야. 아, 배고프다. 아, 오늘 저녁으로 순댓국 먹었거든. 근데 순댓국이 하나에 십오 달러인가 그래. 아, 너무 비싸.
팁까지 하면은 한 십, 어, 십칠, 십팔 정도 하겠네. 세금까지 포함하면 일 인분에. 근데 내가 나 말고 이제 같이 온 사람들도 그것도 같이 시켜가지고 돈이 좀 많이 나왔어. 팁 안 주면? 아, 근데 팁 안 주면 안 줘도 되는 데가 있어. 그러니까 서버가 없는 곳은 팁을 안 줘도 돼. 내가 오늘 갔던 데도 사실 서버는 없고 그냥 요리해서 가, 요리해서 이제 우리가 가져오는 식이었는데 오늘도 사실 팁을 안 줬어도 되겠더라고. 그리고 또 그 포장 주문할 때도 팁을 안 줘도 돼. 아, 맛은 똑같은데 치킨 샌드위치는 여기도 더 맛있 여기도 맛있고 그리고 어 아 가격이 좀 더 싸. 한국보다 패스트푸드가. 그러니까 외식비는 비싼데 패스트푸드는 싸가지고 어, 살찌기 아주 좋겠더라고. 아, 많지 않은 사람 많어 비티에스. 야구 봐야지. 한, 아, 그런 거 없어. 그냥 똑같아 사람 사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주류는 아닌 것 같아. 케이팝이. 아, 나 농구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야구도 봐. 음. 오늘은 한화랑 경기가 있는 날. 텍사스 레인저스.
유쾌한 또 에너지가 넘치는 시구와
아, 나 케이비엘 볼 거야 지금.
오 위대한 도전.
여기 열두 시라 야구 안 하지. 아, 룹시는 그거는 레이커스랑
아, 예, 진짜.
레이커스랑 워리어스랑 어제 했는데 레이커스가 이겼어.
자, 유쾌한 예, 장면으로.
오늘 또 모두를 기쁘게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응, 밤 열두 시.
아, 뭐 등장할 때부터 네, 이런 또 힘과 에너지를 모든 분들께 불어넣으시네요.
확실히 즐거움을 주네요.
예. 투구는 어떻게 보셨어요?
어, 투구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야, 자신감 넘치는 시구와 어, 헛스윙도 또 맛있게 해주셨습니다.
어. 아, 폰 뜨겁다.
딜 도전은 실패가 됐죠. 네.
어, 허리가 다칠 뻔했어요.
<laughs> 디엘에 오를 뻔했습니다.
네.
아이,
이렇게 오늘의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좀 밤엔 안 나가는 게 좋긴 하지.
자, 양팀의 경기 오늘 한화이글스의 타순부터 먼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잠깐만 파인애플 좀 먹어야겠다.
정은원 선수와 이원석 선수가 일, 이 번 배치됩니다.
있어봐.
노시환, 채은성, 오그레디 삼, 사, 오. 번.
네, 확실히 채은성 선수가 아, 해결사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채은성 선수가 그 못지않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랜더스는 에레디아, 최지훈, 한유섬의 외야, 김성현, 박성한, 최주환, 오태곤의 내야, 김광현 투수와 김민식 포수입니다.
네, 지금 최정 선수가 오늘 수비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아, 김상현 선수가 그 역할을 좀 잘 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 초구 스트라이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되찾으려는 노력, 그래도 김광현, 오늘 리턴 매치 오히려 도전자입니다. 낮게 들어옵니다. 볼카운트 one and one. 아, 배트가 돌았군요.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입니다. 자, 정은원 선수가 불리한 카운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가 최근에 좀 이제 구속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예,
어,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오늘도 더군다나 낮 경기
아, 아니다. 뭘 먹냐? 그냥 아무것도 안 먹을란다.
투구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아, 나도 근데 완전 그렇게 무서운 동네는 안 가봤어.
빠르게 들어갑니다.
뉴욕은 가봤는데, 근데 거기도 막 엄청 무섭고 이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은데.
떨어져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스윙
하와이 산지.
또 돌려보내고
하와이에서도 파인애플을 재배하나? 잘 모르겠네. 나는.
김광현 선수의 시작입니다.
네, 김광현 선수가 제가 저번에 이제 중계할 때 그때 던졌던 모습보다는 오늘이 확실히 밸런스도 좋아졌고 오늘 변화구도 그렇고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그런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아, 배고파.
그렇습니다. 자, 사월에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만 오월은 일단 많았던 볼넷 개수를 줄여내고 있는 김광현 선수의 모습들 조금씩 김광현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백사십칠 점 육.
그 그만큼 이제 볼넷이 많았다는 소리는 그만큼 이제 어, 자기의 그 중심 이동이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이제 볼, 볼넷이 좀 많았던 건데 어, 오늘 투구 내용을 좀 측면이지만 아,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아, 오늘은 잘하네, 그래도. 언제 가냐, 근데? 슬슬 방종 마려운데.
상대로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로 몰아붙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째 빠른 공을 밀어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공을 밀어냅니다. 이원석의 안타입니다.
아, 이원석 선수가 김광현 상대로다가
<laughs> 방송, 아니, 시청자 내쫓는 방송이 있네.
예, 이원석 선수의 이 재능이 반짝이는 순간이
아, 그냥 별로 할 말이 없어가지고 내가.
김광현 선수는 타격만 조금만 더 좋아지면 어, 수비나 또 주루 이런 면에서는 정말 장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알았다, 그럼 수고.
그렇죠.